반갑습니다. 모범생 김태훈입니다. 기껏 학기 중에 학습 습관, 루틴을 잡아놨는데 휴가철에 또 이거 깨지면 어떡할까? 휴가철에 문제집 가져가야 되냐? 이런 고민들을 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휴가철 공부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공항 갔다가 공항에서 문제집 풀고 있는 애들을 본 적이 있거든요. 약간 한편으로 좀 짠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진짜 공부가 될까 싶기도 하고, 근데 분명 뭔가 그 문제집 항상 풀던 그 시간에 그 푸는 양이 있었고 그거를 풀어야만 이제 놀 수 있다, 이렇게 이제 뭔가 말씀을 하셨겠죠. 예를 들어서 뭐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항상 수학 문제집 열 장을 풀었다. 이걸 이제 뭐 월화수목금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 습관이 무너지면 어떡하나. 그냥 이거는 그냥 정해드리자면, 만약에 휴가를 일주일 내로 간다라고 하면 문제집을 가져가지 마세요. 보통 아이들이 뭐 몇 시에 어 뭐 수학 문제집을 뭐 열 장을 풀고 이렇게 이제 뭔가 매일매일 루틴대로 해온 거 있잖아요. 이게 알게 모르게 굉장히 공감각적으로 습관화가 돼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책상에 앉는다, 뭐 스탠드를 켠다, 시간이 몇 시다, 내 눈앞에 펼쳐진 장면이 이렇다, 그리고 자기 방에서 나는 그 냄새와 온도와 환경과 이런 것들이 다 공감각적으로 아, 지금부터는 수학 문제 열 장 푸는 시간이야, 몸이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돼야 습관화가 되기가 편해요. 그러니까 뭐 시간만 딱 정해서 네 시부터 이거 하니까 뭐 오늘은 스카 가서 하고, 뭐 내일은 학교에서 하고, 뭐 모레는 집에서 하고, 뭐 독서실 가서 하고 이러면은 습관화가 잘 안 돼요. 근데 이제 휴가철에 그 문제집을 들고 예를 들어 이제 바다로 놀러 간 거예요. 그럼 이제 그 문제집을 펼쳐서 뭔가를 하는 순간 공감각적으로 잡혀 있었던 그 습관이 오히려 깨져요. 그 문제집을 가-, 들고는 있는데 지금 뭐 완전히 환경이 완전히 다르잖아요. 그럼 오히려 내가 지금까지 기껏 공감각적으로 만들어 왔었던 습관이 깨져나간다는 거죠. 그래서 휴가를 뭐 일주일, 뭐 사박 오일, 뭐 삼박 사일 이렇게 간다 이럴 때는 그냥 아예 가져가지 않는 것으로 하는 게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요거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활용을 하시려면 아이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, 우리 매일매일 수학 문제집 푸는 거 알지? 이 시간에. 근데 우리가 이번에 휴가를 어디로 뭐 삼박 사일 동안 갈 건데 그때는 엄마가 너네를 위해서 특별히 문제집을 안 가져가는 걸로 할게. 이런 식으로 하면 애들이 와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엄마는 엄마대로 아이들이 이제 노는 상황에서는 확실하게 놀게 해주고, 엄마가 어, 내 편 들어줬고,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을 같은 편으로 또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, 이때. 그래서 그때는 차라리 그냥 어, 가져가지 말자.
대신 애가 어, 나 가져가서 그 시간에 풀 거야. 그러면 박수 쳐주시면 돼요. 애가 가져가겠다는데 굳이 가져가지 말라고 할 건 아니에요. 그냥 가져간다고 하면 오케이, 가져가자, 화이팅. 그리고 그런 뭐 가져가기 싫다거나 아니면 굳이 그런 얘기를 꺼내지 않았다면 휴가철에는 안 하는 거야, 놀자 확실히. 이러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엄마를 굉장히 좋아하게 되겠죠. 그런 식으로 활용을 차라리 해주세요. 이게 일종의 그 의식 같은 거예요. 다른 말로 하면 루틴이라고도 하거든요. 내가 공부를 할 때 뭐 불을 켜고 스탠드를 켜고 내가 좋아하는 펜을 잡고 내가 좋아하는 연습장을 딱 펴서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그 세팅을 만들어 가는 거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무슨 컵에다가 물을 한 잔 가져와 가지고 놓는다. 이게 저한테는 또 루틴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그리고 집중이 필요하다. 그러면 방 불을 안 끄고 스탠드만 켜고 공부를 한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일종의 자기 루틴화가 돼 있어요. 이렇게 공감각적으로 은근히 많은 것들이 그 습관에 이제 결부가 돼 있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휴가철 갔을 때 이제 깨트리느니 일주일 내로 가는 거라고 하면 그러면 문제집을 가져가지 말자. 오히려 아이들과 같은 편이 되게끔 엄마를 신뢰하게 하는 그 시간으로 활용을 하자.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그러면 그냥 같이 가지 말까? <laughs> 얘만 그냥 집에 두고 따로 갈까? 이렇게 <laughs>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저는 이거 솔직히 반대입니다. 얘가 이제 공부를 할 것이냐? 안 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민사고 다닐 때 그 저희는 이제 수학여행을 미국으로 갔었어요. 전 못 갔습니다. 그 왜 그랬냐면 제가 화학경시대회 준비를 했거든요. 수학여행 갔다 와서 얼마 안 돼서 화학경시대회가 있었어요. 그래서 화학경시대회를 준비하는 세 명은 수학여행을 못 갔어요. 그냥 학교 남아가지고 화학경시대 준비를 해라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 셋만 남아가지고 수업도 안 하잖아요. 다 수학여행 갔으니까. 하루 종일 그냥 화학 공부하는 그 시간만 가지고 이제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진짜 공부가 그게 됐냐? 잘 안 됐어요. 맨날 게임하고 숨어가지고 눈앞에 경시대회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했어야 되는 상황. 그리고 민사고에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기숙사에서 계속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도 공부 잘 하기 어렵습니다. 남들은 다 놀러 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도 놀 권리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, 그게. 그래서 뭐 따로 떼놓고 뭐 휴가를 갔다 온다 그러느니 그냥 며칠이 안 되면 그냥 같이 가세요. 차라리 그때 완전히 리프레시하고 환기하고 다시 집중해서 공부를 들어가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, 보통은.
그래서 이제 그 휴가철에 문제집을 가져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, 그리고 이제 가서 거기서 이제 똑같은 시간에 문제집을 풀어야 할까 말아야 할까. 일주일 이내로 가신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냥 과감하게 이거는 지금은 아니다 이렇게 해주는 게 공감각적인 습관을 들이는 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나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에도 달아주시고요. 또 다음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.